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습니다.
좀 말이 안 나오네요. 어렵네요. 죄송합니다.
뒤통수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좀 감정이 좀 복받쳐오는데 이제 푸른파도의 그 다큐멘터리 나왔을 때부터 나는 안 떠난다 이렇게 말씀해놓고는 이제 갑자기 하루 만에 이렇게 언론을 보면서 저희는 좀 아쉽죠. 더군다나 좀 말이 안 나오네요. 어렵네요. 죄송합니다.
홍명보 감독님 말만 믿고 아 진짜 안 가는구나 안 가는구나 하고 안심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확 간다고 하니까 진짜 이게 뒤통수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믿는 도끼에 발톱 찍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아팠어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임생 위원장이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MIK란 Made in Korea라는 기술 철학을 저한테 얘기를 했었습니다. 밤새도록 고민을 했습니다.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것에 도전을 하는 거에 굉장히 두려웠어요. 결과적으로는 제 안에 있는 무언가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계속 저는 저한테 계속 질문을 했고, 제가 예전에 실패를 한번 했었던 그 과정과 그 후에 일들을 생각하면 너무나 끔찍한 일이지만은 반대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강한 승부욕이 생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정말 강한 팀으로 만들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게 결과적으로는 저를 버리지 않으면은, 저는 지키고 싶었지만 저를 버리지 않으면은 여기서 안 된다는 생각을 해서 저는 그 정말 긴 잠을 못 자면서 생각했던 거를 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습니다. 그게 제가 우리 팬들한테 좀 국가대표 A팀 감독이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부분은 시스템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알 수 없는 게, 저는 만나자고 해서 제가 그럼 어떤 평가를 받았냐, 그 정강이에서. 그래서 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저는 그래서 이제 만난 거지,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된 거는 제가 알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까지 응원의 구호가 오늘은 야유로 나왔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저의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별하는 거는 원치는 않았지만은 저의 실수로 인해서 이렇게 좀 떠나게 됐는데 정말 우리 울산 팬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저한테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강하게 하고.